And I can't wait so we can break apart to hear me if I seem a little unimpressed with this, an antisocial pessimist, but usually I don't mess with this. And I know you mean only the best, and your intentions aren't to bother me, but honestly I'd rather be somewhere with my people. We can kick it and just listen to some music with the message. And we'll discuss our big dreams, how we plan to take over the planet.
어서 오세요.
So pardon my manners, I hope you'll understand that I'll be here.
안녕하세요. 한호전 외조과 졸업생 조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호전 외조과를 졸업한 이재영입니다. 수키친은 오믈렛과 파스타를 전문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하실 수 있는 캐주얼 다이닝입니다.
원래 창업에 대해서 꿈이 있었는데 이제 요리를 실질적으로 배우지 않은 상태였고 어디가 제일 실습 위주로 좀 교육이 진행되는 학교인지 찾다 보니 한호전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한호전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실습 위주의 이제 환경이 가장 큰 요인이 되었던 것 같고, 어, 그런 걸 통해서 제가 조금 더 많은 걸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컸어요. 음, 그리고 제가 고향이 부산인데 좀 멀리 벗어나고 싶기도 했고요. 그런 이유들 때문에 저는 한호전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I'm sorry if I seem uninterested, or I'm not listening, or I'm indifferent. Truly, I ain't got no business here, but since my friends are here, I just came to kick it. But really, I would rather be at home all by myself, not in this room with people who don't even care about my well-being. I don't dance, don't ask, I don't need a boyfriend.
저는 개인적으로 약선 실습도 좀 기억에 남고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창업을 할 거니까 외식 창업 같은 수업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제 상권 조사나 어, 이제 타 업장 벤치마킹 하는 것도 조금 배웠고, 그리고 약선 같은 경우는 좀 틀에 박히지 않는 똑같은 메뉴를 해도 좀 각자만의 스타일로 좀 접시에 담아낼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배웠었어요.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형은 좀 뭐가 기억에 남았어요?
나는 실질적으로 이제 실습도 너무 재밌었는데 이제 이론 과목 같은 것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
음, 음,
이제 요리하는데 그냥 몸, 몸으로 이제 겪어서 하는 것보다 또 이론적으로 또 지식이 쌓이는 게 또 실질적으로 이제 손으로 하는 거에 있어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창업을 하기 전에는 학교 졸업한 후에 저는 바로 롯데호텔에 취업을 했었습니다. 음, 일단 기본적으로 요리를 한다는 사람들은 다 호텔에 입사하는 게 조금 그때 당시에는 꿈이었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좀 부응하고 싶어서 롯데호텔 입사를 했고, 어, 근무를 하다 보니 제가 원했던 요리 환경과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실질적으로 불 앞에서 땀을 흘리면서 바쁘게 움직인다기보다는 정해진 틀에서 이렇게 사이클이 돌아가는 체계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회의감을 느꼈고, 이제 그런 와중에 이제 창업을 좀 결심해서 일 년 정도의 준비 기간을 거친 다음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창업을 하기로 마음먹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 제가 요리를 해서 남이 먹는 걸 보는 걸 되게 즐겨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거를 좀 꿈으로 삼고 이걸로 제 직장을 좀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하에 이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So you can't go back, please enjoy your party, I'll be here. Somewhere in the corner, under clouds of marijuana, with this boy who's hollering, I can hardly hear. Over this music I don't listen to, and I don't wanna get with you, so tell my friends that I'll be over here.
제 생각에는 한호전의 강점이자 장점은 울타리가 되게 단단하다는 것 같아요. 그 울타리 안에서 서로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연결고리가 많이 생기고 같은 직업, 이제 같은 일에 종사하는 친구들끼리 되게 좀 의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학교를 다녔고 이제 했던, 친했던 정현이 형이랑 같이 지금 가게를 하고 있는 이유고요.
제가 이제 재열이랑 같이 창업을 하게 된 이유는 일단 제가 입학했을 당시에 재열이가 학생회장이었고 일처리가 엄청 좋더라고요. 일처리도 엄청 잘하고 그리고 취업을 롯데호텔로 했는데 롯데호텔 가기 어려운 곳이라고 알고 있고 롯데호텔에서도 정규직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선까지 갔으면 실력은 확실한 편이니까 아, 꼬셔서 데리고 와야겠다 이래가지고 재열이랑 같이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도 한호전 이제 입학하려는 학생 이제 아르바이트식으로 파트타이머로 쓰고 있고 어, 나중에 직영점을 하게 되면 직영점을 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 한호전에 이제 있는 인맥들이 엄청난 인프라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친구, 마음만 맞는 친구들 있으면 좀 이렇게 직영점으로 좀 벌려나갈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신입생이 여기서 일을 하고 있어요?
이제 입학하는 신입생이
이십 학번?
예.
예, 이제 친구가 외조과로 지금 재학 중이어서 이제 이번에 호조과로 입학하는 친구 알게 돼, 소개로 알게 돼서 저희가 파트타이머로 쓰고 있어요.
Oh, here, oh, here, oh, I ask myself, what am I doing here? Oh, here, oh, here.